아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섯 명 모였으니까 더 가보겠습니다.
네, 잘 가.
네, 잘 가라.
네, 대회, 대회 화이팅.
화이팅하고.
빠빠.
두 분 들어오셨나요?
지금 들어갈게요.
오케이.
예전에 혜진님 하면 그거 생각난다. 적팀이 아리 밴했는데 그게 나 저격 밴인 줄 알았는데 혜진님 밴한 거였는데.
아,
아, 저격 밴 당했네.
골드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저 아리 승률 육십육 퍼센트라서 그런 거예요. 어. 북한준 알겠죠?
저 아리벤은 저기 혜진님 모스티.
아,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 좀 부끄러웠었던 기억이.
아, 옛날에.
어, 기억나지.
헤징 hi. 서른 번째 여동생이네. 헤징 어디 어디 졸업했어? 아니 어디 마감했어? 이번 시즌.
아, 아니 난 그냥 다이아인데.
<laughs> 아직 아직
아,
아, 다 딱이네.
아,
지금 내 거 본캐가 골드 이니까 그러겠다.
그 아칼리 한다고 했는데 모르셨구나.
어? 어, 진짜요?
아, 늦게 오셨구나. 혹시 나 미드 가도 되니?
아이.
네, 아칼리를 연습하고 싶어서.
어.
아, 맞아 맞아.
아, 고정생겨가지고 이럴 수가.
제가 아까는
그러면 부캐로.
어, 오, 오,
뭐야?
음, 내가 혜진님 불렀으니까 머스가게 하면 안 되지.
아니, 혜진님.
어, 어.
아니야, 혜진님이 나 아칼리 칠 번 거 뭔 줄 알았잖아.
아.
미드는 우선 아칼리고 top 뭐 하실 거예요?
어, 지금 보고요.
자이라 정글에.
진이면 레오나 쓰레쉬 판테온 반스레 셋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해.
어, 아칼리. 오! 저격이다.
안돼.
아니야, 요즘 저거 인기 엄청 많아가지고.
하기 힘들 거야.
붙으면 그냥 궁으로 그냥 목졸라 죽여.
오.
좋은데?
인베 갑니다. 어디 가지 마세요.
네.
바로 갑니다.
인베 꼭 가야 될까요? 아, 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까? 오케이.
어,
인베 방어만 하자 그럼.
어.
근데 모르가나랑 쓰레쉬 있는데 안 간다? 이건 인생의 절반 손해야 솔직히.
음.
잠시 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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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자.
감독 이건 가야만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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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아래로?
안 되겠네. 못 갈 듯?
어허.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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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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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놀이, 땡, 띵, 띵.
프라이팬 놀이. 팅, 팅, 팅.
둘이 뭐 술게임 하냐?
붕어 쓰레쉬 좀 하는데?
아, 별거 없지.
그랩이 약간 소울이 담겨있어.
약간 살아있지. 음.
음.
내 그랩은 곡선으로 나가. 알지?
<laughs> 약간 원티드 보는 것 같았어.
그치, 그치.
좋았어.
어, 뭐야, 왜 이래.
그거지. 팅, 팅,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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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 텔, 텔.
어, 텔 끄는, 텔 끄는.
Good.
아칼리 이제 김 빠지죠?
나 랜턴 없다.
나, 나 내 쪽 봐줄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뻥! 집 가자.
오케이.
오. 오, 어, 가볼까요?
잡았다.
오! 강지님!
이야.
감동이에요. 참 너무 힘들었어.
강지.
혜진님 방금 정글 차이라고 말한 건가요?
이거 뭐야?
아니, 에이, 아니에요. 힘들어가지고, top이.
오케이.
어!
야!
오!
어!
<laughs>
돈 뭐!
야!
오, 홀리, 홀리.
아칼리 텔 탔다. 아칼리 텔 탔어요?
어!
야!
홀리.
컷.
아, 돌풍.
<laughs>
아칼리 텔.
Good.
야, 근데 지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 뭐야?
나 이제 치명타 백 퍼센트야. 개쎄 풀템이야.
너 평타 한 방 한 방이 내 거 강타보다 세.
와, 칠백칠십삼.
잘못 봤나?
와.
인피 효과에다가 치명타 백 퍼센트인데? 천사백. 평타 한 방에 천사백.
존나 세네.
뭔가?
빨리 와드 좀 해주라.
어.
와드 했어.
빠른 거 봐라.
뒤에 모데카이죠? 어. 잠깐만요. 어, 근데 여기서 다 잡는데? 아, 데려갔다.
나야?
난가?
따라간다.
난가? 뭐야, 여기서 뭐야?
걸 수 있어, 걸 수 있어, 걸 수 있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안 보였는데. 맞춰버리고.
이 자식이. <laughs>
어, 뭐 맞았다.
맞았다. 끝, 낼 듯?
곱게 도망쳤어야지.
Good.
데이브? 데이브?
다이브?
다이브? 항복했는데?
아!
안 돼.
아, 나 식물 뿌려놨는데.
뭐야, 왜 바로 안 끝나? 오!
Good, good.
아.
쉽네.
어,
강하다, 진. 아, bottom 초반 좀 열받겠다. 맞으면서 버텨야 돼가지고.
카르마. 인베 나갈래?
어, 인베 가자.
어, 가, 이건 못 참는다.
음.
인베는 못 참지.
<laughs> 누가 눈치 주는데?
난 이상하게 인베가 그렇게 싫더라.
<laughs>
약간 좀 정의롭지 못해, 플레이 자체가.
저기요?
정정당당하게 라인전을 마치고 뭐 그런 한타가 아니라 되게 날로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근데 정정당당히 하면 bottom 질걸?
아, 안 돼. 인베도 실력이야.
그래 그래.
전략과 집중력, 뭐 기타 등등.
어디 갔노?
우리 대기.
난 top은 갑니다. 무운을 빕니다.
오케이.
어, 뭔지.
뭔지 뭐야?
<laughs> 와, 먼저 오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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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온다.
보여주나? 아, 뭐야, 케인 여기 있어요.
아, 아, 아.
이!
케인 우리 칼부시다.
나 Q 찍었어.
아프다. 아프다.
우린 가자, 강자. 어, 잠깐만, 라인 오지게 미는데?
나 왔어.
레오나 들어갈 수 있어?
지금, 지금 바로? 응, 좀만, 좀만, 좀만.
근데 우리 호응할 스킬이. 나이스.
굿.
좋아. 집 갔다 오자.
오.
카르마 혼자 라인 밀 수는 없으니까.
아, 너무 수치스럽다. 이런 날먹 플레이를 했다는 게.
Bottom 가는 중 본인 레벨 육. 물어보실?
오케이.
진 아직 노플이야?
아니, 좀 더, 좀 더, 어, 지금, 지금부터 물면 어차피 호응 안 되지 않나?
음, 무슨 나이스.
어, 나이스.
우리 동생 내가 챙긴다.
형, 형.
어우. 뭔가 안 어울려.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야.
음.
<laughs>
<laughs> 도움 필요하면 어느 라인이든 말하라고. Top 제외.
도움.
어때서 top은?
Top은 top끼리 싸워야지.
그럼 맞긴 함.
어, top인 것 같소.
잘 물었다.
어이야. 빨리 킹각선, 킹각선.
Nice.
나이스.
Good.
아, 전령 먹었구나.
전령 먹었다. 쌀 bottom.
어, 쌀 봤다.
Nice. Nice.
나이스. 다 잡았다.
어, 뭐야.
이거 야수와주면 좋음.
이거 한.
Good.
좋아. 어,
사탑인데 쟤네?
나 혼자 챙길게.
강지 잘해.
다이브 할래?
음, 다이브하자.
나 들킴 일단. 이걸 안 빼?
나이스 강지.
말파 드리블 중, 말파 드리블, 말파 둘 다 잡았어.
어? 뭐지? <laughs> 이게 일 티어.
나이스.
와.
어, 이거.
나이스.
아니, 왜 저게 다 삼이지?
아이, 크흠, 크흠.
그,
좀만 더 하면 마스터 가시겠는데요, 혜직님?
아, 그래요? 그래도 인정받았다. 가겠네, 이번 시즌.
전 시즌 때 말파 하셨으면 갔을 텐데 아쉽네.
아, 그러니까. 기다리세요, 실프님. 따라잡습니다.
네.
오케이. 그때 내가 경어를 사용하겠습니다.
<laughs>
미드 일 차 막아야 해.
가는 중. 어?
너무 많은데?
안 돼. 내가 너무 멀다. 안 돼. 가는 중.
오, 잘못 들어갔다.
나이스. 어, 잘 들어갔는데?
갈만한데.
갑니다. 여기, 여기. 이 거리 되나요?
쌀, 쌀, 쌀 잡아야 돼. 쌀, 쌀. 쌀 먼저.
뭐야.
나이스. 존냐 빠졌고.
아, 네, 에어본.
나이스.
달려.
와, 피엠 이상하다?
죽여, 죽여.
잘했다.
나이스.
야, 계속 가자. 나 전령 깔, 깔 타임인데, 이거?
가능.
전령 까기 좋은 타임.
어, 전령 가면 이 차 밀겠는데? 근데 클레드 너무 느려.
아, 아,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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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laughs>
귀여워.
방금 따로따로 들어가서, 사실상.
나이스.
아, 나 근데 멀어.
아, 나 칠 초.
미안한데. 나 top 커버하러
살, 살, 살.
괜찮아. 우리 레, 레붕이 튼튼해.
아, 예뻐. 요네 공 뺏었음. 아예.
오케이. 나 요네 공 십 초.
천천히, 천천히.
음.
저 멀어요.
공 사일한테만 박음.
아?
아이고, 까비.
아, 뭐야. 잠깐만. 아, 망했다.
저 도착.
바로 어디?
나 죽었다, 이거. 와, 이거 못 버텼다, 이거.
아이고.
와, 나 공 진짜 영 점 일 초였는데.
잠깐만. 가는 중. 와. 아이고, 안 되겠다.
아, 까비. 아, Q
아.
안 돼.
맞췄으면은 판정 진짜 아깝다.
아, 나 멀었어.
아, 살고 싶어.
어.
아, 어, 뭐야.
어! 뭐 스턴 무빙 뭐지?
간지러워하는데?
오히려 맞은 것 같은데 저거?
아.
<laughs>
자기 과시? 뭐지?
<laughs> 하셨어요.
<laughs> 이 정도는 생채기도 안 나지 이런 느낌인가?
음. 워모그 좋아 보인다.
내가 막아.
케인 태어나 있음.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쿵, 쿵, 쿵!
아,
오케이, 아무 테나!
좋았어. <laughs>
잘했어!
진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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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노플.
어머.
떨기!
왜?
Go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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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억제기 밀자.
바텀 가도 되겠다.
Bottom, bottom 돌릴게. 케인, 케인 집 찍었어.
바텀으로.
지금 올 듯.
잃어버리나. 어, 뭐야, 난가?
잠깐만.
쿵, 쿵, 쿵. 호잇!
나 궁 사 초. 와, 근데 개잘, 개잘 박았는데?
아, 아, 아.
겁나 센데? 딜라인 다 잡았어.
케인은 싫어.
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와, 케인
와, 씨, 뭐야?
아니, 뭐야?
센 거 봐.
나이스!
<laughs> 진짜 잘 크면
나이스.
야,
아직 야스오인가? 잘 크면 강하네.
근데
굿, 굿.
깔끔했다.
행복롤이었어, 오늘.
어? 말파가 딜 일 등?
오, 마스터
오?
아, 태블방 좀 더 너프 시키세요, 제발.
종사네.
아, 이번 시즌 기대가 됩니다.
근데 태블방 진짜 너무 해야 돼.
개사기긴 함.
너프 된 거야, 근데 저거 지금.
더 해야 돼, 더.
그냥 도트된 본인도 들어가게 해.
음.
불돔이면 본인도 들어가야지.